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 5위입니다. 모루이 보조배터리 3만 mAh는 대용량과 고속 충전이 가능해 여행 시 필수 아이템입니다. 디자인도 깔끔하고 동시 4대 충전이 가능합니다. 가성비가 좋고 안전성도 인정받았어요. 4위입니다. 모루이 45W 고속충전 PD 대용량 보조배터리는 빠른 충전 속도와 캠핑 활용에 적합한 디자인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사용자는 충전 속도와 용량에 의문을 제기했으니 구매 전 신중히 고려하세요. 3위입니다. 모루이 고속무선 충전 대용량 보조배터리 6만 mAh는 캠핑과 다양한 전자기기 사용에 최적입니다. 고속 충전과 무선 충전을 지원해 유용하며 이동이 편리한 스트랩도 장점입니다. 가격이 저렴해 만족하며 사용 중입니다. 2위입니다. 모루이 PD100W 대용량 보조 배터리는 고속 충전과 뛰어난 디자인으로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25,000mAh 위용량으로 여행이나 일상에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강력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모루이 고속무선 충전 6만 mAh 보조 배터리는 캠핑 및 전자기기 충전에 최적입니다. 용량이 많아 하루 충전에 충분하고 편리한 이동성과 고속 충전 기능이 매우 유용합니다. 안정적인 브랜드이고 가격도 합리적이니 강력 추천합니다.